그리고 이제 홍진호 씨의 차례입니다.
네, 홍진호 씨 카드 셔플하겠습니다.
기호 일곱 개, 숫자 열세 개. 저 그냥 이대로 갈게요.
네, 그럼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카드입니다.
음, 오픈해주세요.
네, 오픈합니다.
음, 스타트 괜찮다.
네, 오픈하시, 패스합니다.
패스요. 오픈해주세요.
네, 오픈합니다.
아,
어, 어떻게 구별하지?
패스요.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네, 오픈하시겠습니까? 패스하시겠습니까?
오픈해주세요.
네, 오픈합니다.
아.
네, 패스하시겠습니까? 오픈하시겠습니까?
혹시 표시해 놓으신 거?
오픈해주세요.
오픈합니다.
어, 잠깐만, 지금 표시해 놓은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되지?
패스해주세요. 오픈해주세요. 오픈해요. 오픈해주세요.
와, 장난 아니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두 개 가지고?
홍진호 씨는 기호와 숫자를 어떻게 구분하는 것일까요?
카드가 있잖아요. 있으면은 뒤에 보석이 보이잖아요. 보석이 보이는데 이 첫 번째 보석을 요, 요거 하는 거를 지금 밑에 있는데 돌리면은 위에가 될 수가 있어요.
지니어스 게임이 사용하는 카드의 뒷면은 일반 카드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가넷을 단순한 심벌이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심벌은 분명한 위와 아래가 존재합니다. 때문에 카드 뒷면의 패턴은 가로놓은 모양과 뒤집어 놓은 모양이 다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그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숫자를 할 때는 파란색이 일단 숫자가, 숫자가 높은 숫자다.
네, 오픈하시겠습니까?
패스.
패스하시겠습니까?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이제 알겠어. 검정이 곱하기구나.
패스.
아닌데.
어, 연달아. 오픈해주세요.
네, 오픈합니다.
야, 세트 오픈해주세요.
네, 오픈합니다.
와,
네, 마지막 카드 오픈합니다.
우와, 뭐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홍진호 씨의 수식값은 삼만 오천팔백사십 점입니다.
홍진호 씨의 놀라운 능력은 다른 플레이어들을 깜짝 놀라게 했고 그를 경계의 대상을 넘어 두려움의 대상으로 급부상시켰습니다.